오늘은 사이퍼 1돌과 전광 중에 뭘 먼저 하면 좋을지, 그리고 2돌까지의 투자 순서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올려둔 공략들도 있으니 한 번씩 확인해주시면 사이퍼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테고요. 도둑 고양이와 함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et's go! 1돌과 전광 옵션은 각각 이런데요. 한눈에 보기 불편하니 하나씩 뜯어봅시다. 먼저 1돌부터 보죠. 사이퍼가 기록하는 수치가 기존의 150%가 되고 사이퍼에게 공퍼 자버프가 생깁니다. 이 두 가지 옵션을 하나씩 보자면 먼저 기록 수치의 증가는 이런 식인데요. 명함의 기록량이 24%와 16%라면 1돌을 하게 되면 36%와 24%로 기록하게 됩니다. 그래서 데미지를 1만이라고 가정했을 때 기록하는 수치는 이렇게 되겠죠. 같은 사이클을 거쳤을 때 명함보다 확실히 기록되는 수치가 높을 수밖에 없긴 합니다. 그리고 추공 발동 시 사이퍼가 공격력 80% 자버프를 갖게 되는데요. 사이퍼가 섭딜을 할 때 사이퍼의 딜량을 높여줄 수 있는 요소라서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1돌의 핵심은 공퍼 자버프보다 기록 수치를 높여주는 거겠죠. 전광은 크게 속도 18%와 방어력 감소 24% 옵션이 달려있습니다. 장착한 캐릭터의 속도 18% 증가로 속도 세팅에 아주 유용하고요. 방어력도 최대 24% 감소시킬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전광이 아니라면 땀방울을 끼게 될 텐데요. 땀방울은 심플하게 방어력 감소를 겁니다. 근데 1턴짜리라서 약간 유지할 때 불편한 점이 아쉽죠. 전광은 속도 18%로 170 속도 세팅이든 200 속도 세팅이든 세팅할 때 좋습니다. 그리고 전광의 반감은 기본 확률이 120%라 효과 명중을 크게 요구하지도 않죠. 또한 땀방울과 달리 전광의 반감은 2턴이나 지속되어 유지력도 높습니다. 게다가 아케론과 조합 시 땀방울보다 전광이 궁스택을 높여주는 면에서도 좋죠. 끝으로 전광의 범용성이 괜찮다고 느껴집니다. 사이퍼 전광이 그냥 속도를 18% 높여주기 때문에 메사세트 공허 캐릭터의 속도 컷을 맞출 때 상당히 유용하거든요. 솔직히 메사세트 168 속도를 맞추는 게 빡센데 사이퍼 전광이 있다면 그 난이도가 확 낮아집니다. 물론 풀 방어력 감소를 위해 속도 2를 더 높여서 170 이상으로 가져야겠지만요. 만약 본인이 유물을 정말 잘 맞춰서 이미 168 메셋을 쓰고 있다면 사이퍼 전광으로 184 속도 세팅도 가능해집니다. 광추를 통해 속도를 이렇게 수급할 수 있다는 건 상당한 장점이죠. 그래서 1돌과 전광 중에서 뭘 먼저 하면 좋을까요? 주인장의 추천은 전광입니다. 속도 세팅 편의성도 좋고 기초 확률이 높은 방어력 감소도 적에게 걸 수 있죠. 또한 방어력 감소가 2턴 유지라 지속력도 대체 광추인 땀방울보다 좋습니다. 광추 뽑기가 기대값도 저렴하고요. 이래저래 세팅 편의성과 방어력 감소로 인한 파티 딜 증가에 도움이 됩니다. 근데 본인이 기록 딜뽕을 즐기고 싶다면 1돌을 먼저 해도 됩니다. 사이퍼의 핵심인 기록에 영향을 끼치는 옵션이 탐나신다면 말이죠. 그래도 개인적인 추천은 전광 먼저 뽑아서 사이퍼의 세팅을 깔끔하게 완성시킨 다음 1돌과 2돌 같은 돌파에 들어가는 걸 추천드리긴 합니다. 이번 내용이 여러분에게 참고가 됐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